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건강지킴이 백세건강TV입니다. 오늘은 남녀노소 모든 분들이 좋아하는 고소한 맛과 고지방, 고단백 건강식품인 견과류의 왕 땅콩을 자세히 소개하려고 합니다. 하루 땅콩 20알 정도를 꾸준히 먹었을 때 우리들 몸에 어떠한 좋은 변화를 보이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하루 땅콩 20알 먹으면 비타민 E 10mg을 섭취할 수 있으며 비타민 E 10mg은 일일 충분 권장량으로 비타민 E를 적절히 섭취하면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막이 보호되면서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특히 땅콩에는 비타민 E 중 가장 활성도가 좋은 알파토코페롤이 들어있고 비타민 B1, B2 또한 풍부해 피로를 일으키는 젖산 분비를 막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를 줄여주는 마그네슘도 많이 함유되어 있답니다. 미국 밴더빌트대 시아오슈 박사 연구팀은 유방암 경험자를 대상으로 땅콩 등 견과류를 꾸준히 섭취한 결과 유방암 환자의 생존율이 높고 재발 위험이 낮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고 최근 발표하였는데요. 이렇게 우리들 건강에 놀라운 효능이 있다는 땅콩의 효능을 7가지로 나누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당뇨병 위험 감소. 땅콩은 GI 수치가 낮은데 건강한 사람의 당뇨병 위험성을 줄여주고 2형 당뇨를 가진 사람의 혈당 유지에도 도움을 줍니다. 30g 20알 땅콩을 아침에 섭취해주시면 오전 혈당치 상승을 억제시켜주고 몇 시간 후 고탄수화물 점심을 섭취해도 혈당이 유지된다고 하니 당뇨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필수적인 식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뇌건강 향상 효과. 땅콩에 들어있는 레시틴, 마그네슘 성분은 뇌의 혈액순환을 도와 기억력 증진, 집중력 두뇌 발달과 뇌 건강에 도움이 되며 신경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을 생성해서 뇌의 신경세포 작용을 원활하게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것은 인지 기능이나 기억력 향상 효과가 있어서 노인들 치매 예방이나 학생들 공부할 때 섭취하면 좋은 식품입니다. 세 번째는 동맥경화 예방. 땅콩의 불포화 지방산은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땅콩의 지방은 87%가 올레산과 리놀산으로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역할을 해서 혈관이 좁아져 생기는 뇌출혈, 동맥경화, 뇌경색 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고 관절염이나 다양한 염증 개선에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야말로 튼튼한 혈관을 만들어주는 좋은 식품이라 할 수 있겠네요. 네 번째로는 체중 감량 효과. 음식이 소화되어 체내 혈당치가 많이 올라가게 되면 체내 인슐린이 남은 탄수화물을 지방으로 변환시켜서 비만이 될 수 있습니다. 땅콩은 혈당치가 상승하는 정도를 나타내는 GI 수치가 굉장히 낮은 식품인데요. 땅콩은 섭취해도 체내 혈당치 상승 정도가 거의 없기에 체중 감량할 때 섭취하면 좋습니다. 또한 배고플 때 섭취하게 되면 포만감을 지속시켜 주어서 다이어트에 필수적인 식품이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로 노화 예방 및 전립선 기능 향상. 땅콩 속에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 올레산, 파마쿠라산 성분이 신체 노화를 늦춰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활성산소로부터 강력한 항산화제 역할을 해줘 세포 변질과 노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땅콩에는 비타민 E와 당근보다 강한 항산화 물질이 함유되어 있어서 성인병 예방에 효능이 있으며, 땅콩은 불에 가해지면 항산화 효과가 더 증가한다고 하니 살짝 볶아서 먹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리놀레산과 비타민 E는 고환의 혈류를 향상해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촉진한다고 합니다. 또한 비타민 E는 성기능에 영향을 미치는 전립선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로 숙취 예방. 땅콩엔 니아신이라는 성분이 가득 들어있어서 숙취 원인이 되는 아세트알데히드를 분해합니다. 간의 부담을 덜어내주기 때문에 숙취 예방 효과가 탁월하며 아스파르트산 성분도 들어있어서 암모니아를 배출하는 이뇨 작용을 하기 때문에 안주로 땅콩을 드시면 숙취 해소에 좋습니다. 일곱 번째로 폐 건강 향상. 땅콩 효능은 폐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보통 폐가 건조하면 마른 기침이 자주 나오는데 환절기에는 감기도 자주 걸리게 되어서 평소에 기침을 자주 하는 분이라면 땅콩을 꾸준하게 섭취해 주시는 것도 좋고 땅콩과 꿀을 함께 달여서 마시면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땅콩의 7가지 효능을 알아보았는데요. 이렇게 몸에 좋은 음식도 과하면 그에 따른 부작용이 생기는 법. 땅콩의 부작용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땅콩을 보관할 때 주의해야 하는데요. 실온에 오래 두면 아플라톡신이라는 발암물질이 생성되는데 아플라톡신은 씻거나 가열해도 제거되지 않으므로 일단 곰팡이가 생겼다면 망설이지 말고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땅콩의 붉은 껍질은 아라키도시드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이 성분은 갑상선염이 있는 사람에게는 좋지 않다고 하니 갑상선염, 갑상선 종대가 있는 사람들은 껍질을 벗기고 섭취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오늘은 건강식품 땅콩을 매일 20알 섭취로 얻어지는 다양한 효능을 알아보았는데요. 완전식품이라고 알려진 견과류의 왕, 땅콩으로 오래오래 건강한 백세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구독하기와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사랑과 정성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세건강 파이팅!